안녕하세요, LM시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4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바로 확인해보시죠. 먼저 외관입니다. 4세대 순정 카니발 하이리무진 화이트 차량입니다. 1열입니다. 버킷형 리무진 시트로 제작되었습니다. 시트 및 trimming에는 바닐라색 나파 가죽을 사용하였습니다. 2열입니다. 이번 차량은 4인승으로 제작되었으며 센터 armrest를 포함한 전동형 의전 시트가 장착되었습니다. 의전용 차량으로 많이 선호하시는 바닐라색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USB 포트, leg support 스위치, 열선 통풍 시트 스위치, 전동 시트 스위치, 냉온 컵 홀더, 시트 스위치를 통해 앞 뒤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등받이도 움직여주고 under support도 조정해줍니다. 마지막으로 leg support까지 조절하시면 이처럼 자신만의 편한 자세를 만들어 보세요. 센터 armrest에는 USB 포트, 보관함, 냉온 컵홀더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덮개가 달린 수납함도 시공되었습니다.
순정 차량의 어두운 조명을 대신할 LM 스페셜 천정 무드등입니다. 요트 플로어는 고객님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플로어 무드등과 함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트렁크입니다. 3열 공간을 트렁크로 대신하여 쾌적하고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지금까지 카니발 하이리무진 그리고 LM시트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흥미로운 차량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